38살의 남성분입니다.
음.
안녕하세요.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38살 땡땡땡입니다.
음. 음. 음.
요즘 카공족들이 너무 많아서 골치 아픈데 어느 한 카공족 한 명이 공부하는데 블렌더 가는 소리, 원두 내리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고 조금 줄여달라는 겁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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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왔는데 이런 진상 카공족을 내쫓는 게 맞을까요?
음. 음.
아니면 이용 시간을 정해야 될까요?
음.
라고 사연 주셨어요.
내쫓는 게 답이죠. 예, 이건 내쫓는 게 답이고. 이거 뭐 무슨 김치찌개 집에서 김치 냄새 좀 나지 않게 좀 해달라는 거 똑같은 거잖아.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고. 아니 무슨 원두 가는 소리가 문제라고 하면은 그럼 도대체 카페는 왜 쳐간 거야. 그냥 집에서 공부하든지 아니면 그냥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거지. 카공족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뭐 좀 고급스럽게 표현하자면 이제 뭐 백색 소음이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약간 오픈된 공간에서 그런 소음을 들으면서 공부하는 게 집중이 좀 잘 된다 그런 건데, 그건 네 사정이고, 거기서 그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은 도대체 뭔 죄야 보면은. 그렇기 때문에 카공족이 만약에 카공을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카공을 전문적으로 하는 카페를 찾아가셔야죠. 왜 그냥 동네에 있는 영세 자영업자를 그렇게 괴롭히십니까? 한 3,000원, 4,000원짜리 아니면은 심지어 1,500원, 2,000원짜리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거기서 갑질을 떠시면 안 되는 거지 보면은. 그 다음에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그런 분들한테 적당한 타협 지점을 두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. 아예 카공을 하지 못하도록 카페를 운영하시는 게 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차피 그분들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규모도 그렇게 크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은 카공족이라는 것 자체가 철저하게 내가 그래도 유리한 환경에서 철저하게 나만의 어떤 그런 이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 공간을 찾았겠다 온 사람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분명히 다른 카공족을 데려오지도 않을 거라고, 소문도 안 낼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카공족을 아예 근절하시는 게, 만약에 카공족이 있는데 카페 운영에 너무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카공족이 있어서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아, 그럼 카공족을 받는 게 맞지. 근데 지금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다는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카공족은 아예 근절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냥 아예 타협점을 두지 않고 이렇게 이용 시간 제한 둔다든지 그런 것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아예 근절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